비타민C 천 밀리그램 이상 섭취로 만성질환 고친다. 일명 메가도스 요법. 그런데 효과가 거의 없다고 하죠. 음주 전 비타민C가 술을 안 취하게 한다는 말? 근데 사실이 아닙니다. 오늘은 만병통치약 비타민C의 속설 세 가지를 풀어봅니다. 첫째, 피부 미백과 탄력에 도움된다? 사실입니다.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. 활성산소를 줄이고 콜라겐 합성에도 꼭 필요해요. 피부 탄력에 확실히 도움 주는 영양소 맞습니다. 둘째, 철분 흡수를 돕는다. 사실입니다. 특히 식물성 철분 흡수를 크게 높여주고 철분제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이에서 세 배 올라갑니다. 빈혈 예방에 효과적이죠. 셋째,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. 거짓입니다. 공복에는 위장에 부담을 주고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식사 후에 섭취해야 흡수도 잘 되고 부담도 적습니다. 오늘의 결론. 비타민C는 피부와 철분 흡수에 도움은 확실합니다. 하지만 메가도스 치료요법은 효과 미미하고 술 안 취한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에요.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. 성인 하루 권장량 약 백 밀리그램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그런데 만약에요, 과일로 보충한다면 어떤 과일이 좋을까요? 사과는 스무 개 정도 먹어야 해요. 불가능하죠? 딸기는요? 일곱 개에서 여덟 개면 충분해요. 가장 추천하는 과일은 키위. 하루 한 개면 충분합니다. 떠도는 속설을 풀어주는 일 분의 진실. 다음에 또 봐요.